피스틱으로 하자 일단. 보시면 여기 지금 까맣고요. 여기 이 사이드는 다 까매요. 지금 회색이죠. 발바닥도 바닥, 발바닥 요런 데 이거는 안 되니까 회색인 거고, 여기는 또 핥았어. 요, 요 부분은 또 하얘요. 여기도 핥을 수 있는 <laughs> 부분은 지금 하얗고 나머지는 하얬던 부분이 지금 회색이에요. 여기, 여기는 지금 요 사이드 혓바닥 안 되는 데는 지금 회색인 거고, 여기도 지금 회색이에요. 여기도 회색. 자, 이제 핥을 수 있는 부분은 하얗고, 여기, 여기, 여기 요 솜방망이 요거, 요거 회색 보이시죠? 요거, 요거 젤리. 여기 원래 하얗거든요. 여기 지금 하얀데 여기 지금 요 끝에는 핥을 수가 없으니까 여기 지금 다 회색이에요. <laughs> 얼굴 더 가관이에요. 이, 이 턱 주변은 지금 자기가 핥을 수가 없잖아요. 코 중앙은 하얘요 지금. 이렇게 막 얼굴은 이제 자기가 찜 묻혀서 다 닦거든요. 근데 여기 <laughs> 턱 주변, 턱, 턱 여기는 핥을 수가 없으니까 지금 시꺼먼 거예요. 여기도 핥을 수 있는 부분은 지금 여기만 하얗고, 무슨 하이라이트 존이 요 양 가는 지금 회색이에요. 핥을 수 있는 데는 하얗고 나머지 다 회색. <laughs> 원래 다 하얗거든요. <laughs> 미치겠다 얘. 지금 너무 피곤하신지 어, 주무시고 계십니다. 아우. 아. 보이시죠? 이 확연한 차이. 원래 하얗거든요. 이제 회색으로 <laughs> 변하고, 핥은 데는 하얗고 미처 다 못 핥은 데는 지금 회색인 거예요. 저러고 자고 있습니다 지금. 아이고, 내가 못 산다 만두야. 내가 미처 내가. 아우 주여. 그래, 알았다.